좋은 사람인 줄 알고 마음을 열었는데 큰 상처를 받고 뒤늦게 후회하거나 몇십 년 참석하던 모임에 더 이상 나가지 않게 되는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타인의 마음이 내 마음과 같지 않고 계산적이었다는 것을 뒤늦게 알았을 때는 이미 경제적, 정신적 큰 손실을 입은 후일 경우도 많습니다. 노년에 가까이 하면 안 되는 본성이 원래 나쁜 사람들의 결정적 특징 다섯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다섯 가지 특징을 알게 되면 주변 사람들의 진짜 의도를 더 빨리 파악하게 되실 겁니다. 나이 들수록 관계의 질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이제는 소중한 시간과 마음을 함부로 낭비할 여유가 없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주변의 해로운 관계를 식별하는 통찰력을 얻게 되실 겁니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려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좋은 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사람은 죄책감을 전혀 느끼지 않고 이용만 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특히 노년기에 접어든 분들을 손쉬운 목표로 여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오랜 세월 쌓아온 정과 신뢰를 바탕으로 관계를 맺기 때문입니다. 육십팔 세 박순애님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분은 고등학교 시절부터 알고 지낸 친구 영자 씨와 오십 년을 함께 해왔습니다. 어려운 시절 서로 힘이 되어줬고 자식 결혼식에도 함께했고 자주 통화하며 서로 안부를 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명자 씨가 울먹이는 목소리로 전화를 했습니다. 순애야, 나 진짜 미안한데 이번에 남편 사업이 어려워졌어. 당장 급한 돈이 필요한데 천만 원만 빌려줄 수 있을까? 두 달 안에 꼭 갚을게. 박순애님은 고민 끝에 퇴직금 일부에서 돈을 빼서 빌려주었습니다. 영자 씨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이라면 설령 늦더라도 반드시 갚을 거야 하는 믿음이 있었죠. 그런데 두 달이 지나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세 달, 여섯 달 전화는 받지 않고 문자에 답장도 없고 가끔 카카오톡에 올라오는 글을 보면 몇 차례 여행을 다녀온 것으로 보였습니다. 참다 못해 순애 여사님이 직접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영자 씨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니 순애야, 너답지 않게 왜 그렇게 돈에 집착하니?
우리가 얼마나 된 사이야? 그렇게 믿지 못할 거였어? 그날 이후 두 사람의 우정은 끝이 났습니다. 순애 여사님은 돈도 잃고 친구도 잃고 사람에 대한 신뢰마저 무너졌습니다. 무엇보다 가슴 아팠던 건 영자 씨가 단 한 번도 미안하다고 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례의 핵심은 오래된 관계일수록 정을 이용하려는 사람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죄책감 없는 지인은 너무 예민하다, 쪼잔하다며 오히려 피해자를 몰아갑니다. 노년기에 접어들면 관계를 잃을까봐 더 말 못하고 끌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은 상대방의 선의와 친절을 당연하게 여기고 자신의 행동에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얼마나 오래된 사이인데라는 말로 책임을 회피하고 돈에 집착한다며 오히려 도덕적 우위를 점하려 합니다. 죄책감 없이 이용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약속은 쉽게 하지만 지키지 않고 문제가 생기면 상대방을 비난합니다. 이들에게는 관계가 서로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얻어가는 수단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정과 책임은 다르다는 것을 명확히 하세요. 오래된 인연이라도 서로 지켜야 할 선은 분명히 있습니다. 둘째, 빌려주는 순간 잃어도 괜찮은 돈인지부터 따져보세요. 감정에 이끌려 주고 나서 마음이 무너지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셋째, 거절은 관계의 끝이 아닙니다. 정말 당신을 아끼는 사람이라면 거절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노년기에는 평생 쌓아온 관계와 자원을 더욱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누군가 당신의 선한 마음을 이용하려 할 때 명확한 경계선을 그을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진정한 관계는 존중과 책임이 함께 있기 마련입니다. 두 번째로 멀리해야 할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 태도를 보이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으며 특히 노년기에는 이러한 불일치가 더 큰 실망과 상처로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인생의 황혼기에는 진정성 있는 관계가 무엇보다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육십구 세 김미자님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분은 오래된 친구들과 함께 작은 봉사 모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회원은 모두 육십 대 후반에서 칠십 대 초반 여성분들로 매달 한 번씩 어르신 급식 봉사를 하거나 독거노인을 위한 김장 나눔 등을 했습니다. 그 모임에 늘 말이 앞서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사님의 사십 년지기 친구 박선희 씨입니다. 매번 회의 때마다 선희 씨는 열정적으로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건 우리가 꼭 해야 해요. 어르신들 위해 연탄도 나르고 김장도 해야죠.
부족한 건 제가 메울게요. 말도 시원시원하고 손까지 내저으며 강조하는 그 모습에 다들 감동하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정작 봉사 당일이 되면 아이고 허리가 좀 안 좋아서 이번엔 빠질게요. 어머, 벌써 그날이야? 그날 딸이 와서 후원금은 다음 달에 낼게요. 이번 달은 좀 빠듯해서, 이런 식으로 매번 빠지는 겁니다. 김미자 여사님은 처음엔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사정이 있겠지. 몸이 불편한가 보다. 하지만 이상한 건 단체 사진 찍을 땐 꼭 나타난다는 것. 사진엔 늘 중심에 있고 모임 단톡방에도 제일 먼저 사진을 올립니다. 그런 모습에 처음엔 입을 다물고 있던 다른 회원들도 하나둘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말은 선혜 씨가 다 해놓고 결국 일은 우리가 다 하잖아. 사진 찍을 땐 제일 먼저 오고. 참, 김미자 여사님은 씁쓸했습니다. 말만 앞세우고 행동은 없는 사람. 그게 오래된 친구였다는 사실이 더 아프게 느껴졌습니다. 이 사례의 핵심은 말은 책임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행동이 곧 진심입니다. 특히 시니어 모임에서는 관계 때문에 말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지만 결국엔 누군가는 지치게 됩니다. 말뿐인 열정은 타인의 헌신을 당연하게 여기게 만들고 결국 모임의 진정성을 해칩니다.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의 또 다른 특징은 항상 자신을 돋보이게 하는데 집중한다는 점입니다. 공을 세울 때는 앞장서지만 책임이나 수고가 필요할 때는 자취를 감춥니다. 이런 사람들은 에스엔에스나 모임에서 자신의 이미지를 관리하는 데는 능숙하지만 실제로는 그 이미지에 맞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노년기에 이런 사람들과 계속 관계를 유지하면 어떻게 될까요? 처음에는 불편함을 참고 넘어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피로감과 실망감이 쌓입니다. 결국 진정성 있는 관계가 무너지고 모임의 목적마저 흐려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첫째, 말보다 기록을 남기세요. 누가 어떤 일을 하기로 했는지를 명확히 하여 말만 하고 빠지는 걸 방지하세요. 둘째, 분위기를 흐리더라도 정중히 짚어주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건 선혜 씨가 맡기로 한 일이잖아요. 다들 믿고 있었어요. 정중하지만 분명한 톤으로 말해야 계속된 책임 회피를 막을 수 있습니다. 셋째, 가까운 사이라도 역할과 책임은 분명하게 구분하세요. 친분과 업무는 별개입니다. 역할에 책임이 없으면 그 관계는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관계는 말이 아닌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허려식보다 진심이 더 중요합니다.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은 결국 자신의 이익만 챙기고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마음을 소모시킬 뿐입니다. 세 번째로 경계해야 할 사람은 관계를 수단으로만 여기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노년기에 접어든 분들의 인맥, 경험, 지식을 자신의 이익을 위한 도구로만 생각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관계의 진정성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는데 이런 사람들은 그 마음을 이용합니다. 칠십일 세 김정숙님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그분은 남편이 은행 지점장으로 은퇴한 후 고향 동창들과 자주 연락을 주고받으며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창 모임에서 얼굴을 본 지 사십 년 된 윤경순 씨가 다가왔습니다. 정숙아, 내 남편이 은행 쪽에 좀 아는 사람 많잖아. 우리 아들놈이 사업자금 대출을 받으려는데 안 풀려서 말이지. 혹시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우리 아들, 사람 참 성실해. 진짜 딱 한 번만 도와줘. 부탁이야. 김정숙님은 이런 부탁을 싫어하는 남편을 설득하여 오래된 인연이기도 하고 부모로서의 간절함이 느껴져 남편 후배에게 아쉬운 말까지 해가며 어렵사리 심사 기준이 까다로운 대출을 성사시켰습니다. 윤경순 씨는 당시에는 고개까지 숙이며 부탁하더니 대출이 성사되자 감사 인사 한마디 없이 연락이 뚝 끊겼습니다. 그 후 모임에서도 김정숙님을 일부러 피하는 듯해 보였습니다. 그때 정말 고마웠어라는 말은 한 번은 할 줄 알았지만 끝끝내 듣지 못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고 느닷없이 윤경순 씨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처음엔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대뜸 이렇게 말합니다. 정숙아, 이번엔 우리 사위가 사업을 새로 시작하려는데 초기 자금이 좀 필요하대. 너네 남편이 아는 분 통해서 한 번만 더 도와줄 수 있을까? 김정숙님의 속은 부글부글 끓었습니다. 고맙다는 말도 한 번 없더니 또 나를 친구로 대하는 건가? 아니면 그냥 호구로 여기는 건가? 이 사례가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은 관계를 지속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니어가 가진 인맥이나 경험을 일시적인 이익의 수단으로만 여기는 사람들은 결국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단 한 번이라도 정중한 감사와 진심 어린 관계의 유지가 있었다면 달랐겠지만 이 사례에서 상대는 오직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전형적인 관계 소비자에 불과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더 분명합니다. 첫째, 대화의 내용이 거의 항상 요청이나 부탁으로 시작합니다. 둘째, 도움을 받은 후에는 깔끔하게 연락이 끊깁니다. 셋째, 다시 연락이 오면 어김없이 또 다른 부탁이 따라옵니다. 넷째, 일상적인 안부나 감사의 표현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특히 노년기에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 더 상처받기 쉽습니다. 평생 쌓아온 관계와 경험이 그저 누군가의 이익을 위한 수단으로 전락한다는 느낌은 자존감에 큰 타격을 줍니다. 더욱이 친구, 지인, 동창이라는 이름으로 다가오기에 경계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한 번의 도움 이후엔 반드시 관계의 진심을 확인하세요. 감사 인사, 후속 연락, 일상의 교류가 없다면 두 번째 요청은 신중히 생각하셔야 합니다. 둘째, 남편의 인맥이나 본인의 경험은 가족의 자산입니다. 아무에게나 꺼내주기엔 너무 귀중하고 오용될 수 있습니다. 셋째, 가장 중요한 건 내 마음의 상처입니다. 다시 같은 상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관계를 감정이 아닌 기준으로 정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억하세요. 노년기의 관계는 수단이 아닌 목적이어야 합니다. 서로의 존재 자체를 소중히 여기는 사람만이 진정한 관계의 자격이 있습니다. 나를 사람으로 보지 않고 도구로만 여기는 이들에게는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경계선을 그을 줄 알아야 합니다. 네 번째로 경계해야 할 사람은 항상 남 탓만 하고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실패나 어려움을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며 노년기에 접어든 분들에게 정서적으로 큰 부담을 줍니다. 이 인생의 황혼기에는 안정과 평화가 중요한데 이런 사람들은 끊임없이 불안과 죄책감을 안겨줍니다. 칠십이 세 손흥민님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분은 조용하고 따뜻한 성품으로 자식들이나 이웃에게도 베푸는데 인색하지 않은 분이었습니다. 딸 부부는 맞벌이였지만 사위는 늘 더 큰 일을 하고 싶다며 창업의 꿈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사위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니, 이번에 중고 전자제품 리퍼비시 사업을 하나 시작하려고 해요. 요즘 뜨는 시장인데 초기 자금이 조금 모자라서요. 자금이 조금 부족합니다. 손흥민님은 깊이 고민했습니다. 노후 자금에서 떼어주는 건 분명히 위험했지만 딸의 남편이니 믿어보자. 그런 마음으로 오천만 원을 내어주었습니다. 사위는 꼭 갚겠다며 감사 인사를 몇 번이나 반복했고 손흥민님은 마음 한편으론 응원과 걱정을 동시에 안고 지켜봤습니다. 두 달 뒤 사위는 다시 찾아와 말했습니다. 어머니, 일이 생각보다 더 커졌어요. 기계도 더 들여야 하고 인건비도 예상보다 많이 들어요. 추가로 삼천만 원만 더 도와주시면 정말 제대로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그때 손흥민님의 눈에는 무계획한 지출과 들뜬 태도, 그리고 불안정한 사업 구조가 보였습니다. 이건 아니다 싶은 마음에 손흥민님은 단호히 말했습니다. 이서방, 이 정도까지는 도와줬지만 이제는 내가 책임지고 해봐야 해. 더 이상은 어렵구나. 사위는 겉으로는 알겠다고 했지만 이후부터는 눈에 띄게 서운한 기색을 드러냈습니다. 결국 사업은 오 개월도 안 되어 무너졌습니다. 지출만 커지고 수익은 없던 구조였던 겁니다. 문제는 그 이후였습니다. 딸과 사위가 식탁에 앉아 무거운 분위기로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니, 솔직히 그때 추가로 도와주셨다면 이렇게까지는 안 됐을 거예요. 저희 그때 진짜 마지막 기회였거든요. 손흥민님의 손이 떨렸습니다. 도와준 내가 왜 책임을 져야 하지? 내가 지원을 안 한 게 실패의 이유란 말인가? 마음속에 고였던 믿음과 사랑이 그 말 한마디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 사례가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실패의 원인을 남에게 전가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책임을 질 줄 모릅니다. 시니어의 조언이나 우려는 흘려듣고 일이 안 풀리면 왜 말리지 않았냐? 그때 도와줬다면 달라졌을 것이라며 탓하는 이기적 태도는 관계를 깊이 파괴합니다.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더 살펴보면, 첫째, 성공은 자신의 능력 덕분이라고 여기지만 실패는 늘 외부 요인 탓으로 돌립니다. 둘째, 본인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고 주변 사람들을 감정적으로 조종하려 합니다. 셋째, 조언이나 경고를 무시하다가 결과가 좋지 않으면 왜 더 강하게 말리지 않았느냐고 비난합니다. 넷째, 죄책감을 이용해 상대방을 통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노년기에 이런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면 끊임없이 자신의 결정을 의심하게 되고 죄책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무시되고 대신 감정적 짐만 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책임감 있는 관계는 어떤 것일까요? 첫째, 도움을 받았으면 실패해도 고맙다는 말은 해야 합니다. 둘째, 지원이 없었다고 해서 원망하는 건 책임 회피일 뿐입니다. 셋째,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책임져야 하는 관계는 아닙니다. 노년기에는 감정적 소모가 적은 건강한 관계를 우선시해야 합니다. 자신의 결정에 자신감을 가지고 타인의 비난에 흔들리지 마세요. 지금까지 살아오신 경험과 판단력을 믿으세요. 그리고 책임을 회피하고 남 탓만 하는 사람들과는 적절한 거리를 두는 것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로 주의해야 할 사람은 시니어의 약점을 이용하고 심리적으로 지배하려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특히 노년기의 외로움, 인정받고 싶은 욕구, 정서적 결핍 등을 교묘하게 파고들어 관계를 조종합니다. 처음에는 따뜻함으로 다가오지만 점차 통제와 지배의 관계로 변질시키는 것이 이들의 특징입니다. 칠십삼 세 윤선희님은 남편과의 사별 후 오랫동안 마음의 문을 닫고 살아왔습니다. 하루하루가 별일 없이 흘러가는 듯 보였지만 마음속에는 늘 쓸쓸함과 정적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구청 문화센터의 문학과 커피 수업에서 그분을 처음 만났습니다. 육십팔 세 박영철 씨는 말투는 조용했고 손에는 항상 시집이 들려 있었죠. 그는 윤선희님에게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혼자 사시는 것 같던데 가끔 영화라도 보실래요? 혼자 드시는 점심보다 둘이 먹는 밥이 더 맛있죠. 처음엔 조심스러웠지만 오랜만에 느껴보는 따뜻함과 설렘에 윤선희님의 마음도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전철을 타고 문화예술회관에 가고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나누며 이야기꽃을 피우고 문득문득 찾아오는 웃음에 윤선희님은 다시 살아간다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따뜻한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영철 씨는 점점 선을 넘기 시작했습니다. 왜 내 연락을 바로 안 받으셨어요? 오늘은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누구랑? 이 나이에 남자 만나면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 많아요. 그러니까 나만 보세요. 처음엔 걱정이라 여겼습니다. 자신을 아껴서 그러는 줄 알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의 말은 점점 감시가 되었고 명령이 되었고 조종이 되었습니다. 그 딸이란 사람 너무 자주 전화하네요. 괜히 우리 사이 방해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은 문화센터 가지 마세요. 거기 남자들 많은 거 싫어요. 윤선희님의 하루는 그의 기분에 따라 결정되었고 감정은 그의 판단에 따라 흔들렸습니다. 처음엔 나를 살게 했는데 지금은 내가 나를 잃어가고 있어요. 이 사례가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따뜻함으로 시작된 관계도 언제든 통제의 관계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상대의 관심이 존중이 아닌 감시로 느껴질 때 이미 경고등이 켜진 것입니다. 시니어의 외로움, 정서적 결핍을 악용해 심리적으로 지배하려는 사람들은 처음엔 천사 같은 얼굴로 다가옵니다. 이런 사람들의 패턴은 대부분 비슷합니다. 처음에는 깊은 관심과 배려로 접근합니다. 그리고 점차 상대방의 일상에 간섭하기 시작합니다. 이어서 다른 인간관계를 차단하고 고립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완전한 심리적 지배를 통해 자신에게 의존하게 만듭니다. 노년기에는 외로움이나 소외감이 깊어지기 쉬워 이런 유형의 사람들에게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관계에 대한 갈망이 판단력을 흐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관계는 상대방의 자유와 독립성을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는 몇 가지 원칙을 기억하세요. 첫째, 관계 속에서 나의 시간, 나의 선택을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 누군가가 나의 인간관계를 제한하려 들면 그것은 사랑이 아닌 조종입니다. 셋째, 설렘 뒤에 오는 불편한 감정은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넷째, 외로움은 함께할 사람을 찾는 것이지 나를 잃는 조건이 되어선 안 됩니다. 건강한 인간관계는 서로에게 자유와 성장의 공간을 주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덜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지혜를 쌓은 시기일수록 자신의 가치를 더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타인의 통제가 아닌 상호 존중에 기반한 관계만이 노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노년에 가까이하면 안 되는 본성이 나쁜 사람들의 결정적 특징 다섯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죄책감 없이 이용만 하는 사람, 겉과 속이 다른 이중적 태도를 보이는 사람, 관계를 수단으로만 여기는 사람, 항상 남 탓만 하는 책임감 없는 사람, 그리고 시니어의 약점을 이용하고 즐기는 사람까지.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있다면 처음에는 눈치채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례에서 보았듯이 그들의 진짜 모습은 결국 드러나게 됩니다. 문제는 그때 이미 경제적, 정서적으로 큰 상처를 입은 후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노년기는 인생에서 가장 지혜롭고 평화로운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평생 쌓아온 관계와 자산, 경험을 소중히 여기고 남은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야 할 때입니다. 그런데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그 소중한 시간과 마음에 큰 상처를 남깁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관계에 항상 경계선을 그을 줄 알아야 합니다. 정과 책임은 다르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둘째, 모든 도움과 결정에는 자신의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 감정에 이끌려 결정하지 마세요. 셋째, 진정한 관계는 균형이 있습니다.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는 관계는 건강하지 않습니다. 넷째, 자신의 판단을 믿으세요. 불편한 감정이 들면 그냥 넘기지 말고 신중히 생각해보세요. 다섯째, 나이 든다고 해서 존중받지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더 소중히 대접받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노년은 소중합니다. 누군가의 이기심이나 악의에 희생되기에는 너무 귀한 시간입니다. 진정으로 여러분을 존중하고 아끼는 사람들과 함께하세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적더라도 괜찮습니다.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경험을 하셨다면 자책하지 마세요. 인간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경험에서 배우고 더 나은 선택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행복한 노년은 좋은 사람들과의 진정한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모두 평화롭고 존중받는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의견도 나눠주시면 많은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